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과연 내가 이 일에 자신이 있나? 그런데 이건 질문이 틀렸어요. 나에게 던져서는 안 되는 질문이에요. 무언가에 도전할 때 처음부터 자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누구에게나 새로운 도전은 두렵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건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속상한 마음이 들었다는 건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고요. 자꾸 초심에게 말 걸지 마세요. 어제까지 성장한 내 마음이 더 좋은 답을 해줄 거예요. 살면서 내 삶이 불행하다고 느껴질 때, 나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이렇게 묻지 말아요. 나 지금 의미 있게 사는 걸까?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질문이 달라지면 답이 달라집니다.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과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그 일을 이미 해봐서 자기가 해낼 수 있다는 걸 알면 자신감이 넘치는 거고, 아직 해보지 않아서 자기 능력을 알지 못하면 자신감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자신감은 능력의 차이가 아니라 경험의 차이라는 거죠. 내 몸을 부지런히 움직여서 그것을 알아가는 것만이 자신감 넘치는 나, 스스로를 믿는 진짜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과거의 영광 따위는 과거에 묻어두세요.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가고자 한다면 지금 현재 자신의 위치에서 가장 낮은 가치를 매겨야 해요. 당장 눈앞의 액수가 아니라 그 돈 안에 담겨 있는 십 년 후 가치를 내다볼 줄 알아야 해요. 혹시 지금 돈 때문에 너무 힘든가요? 나보다 큰 돈 때문에 상처받고 주눅 들어 있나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돈은 스스로 못 크니까 계속 멈춰 있지만 나는 매 순간 성장하고 있잖아요. 지금은 내가 돈보다 작아서 어쩔 수 없지만 조금만 지나면 그 돈보다 내가 더 커지는 때가 분명히 와요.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고 할 때 이런 걱정을 많이 해요. 이미 늦은 게 아닐까? 저곳에 내 자리가 있을까? 안타깝지만 이 세상에 텅텅 빈 시장은 존재하지 않아요. 될만하다 싶으면 출퇴근 시간 지하철처럼 발 디딜 틈도 없이 북적거려요. 그렇다고 지하철을 안 탈 건가요? 빈 자리가 생길 때까지 기다렸다 타도 괜찮은 건가요? 아니잖아요. 일단 지하철을 타겠다고 마음 먹었으면 어깨부터 밀어넣고 몸을 구겨서라도 지하철 안에 발을 디뎌야 해요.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조금씩 눈치를 보면서 나 한 명 설 자리를 만들어야 해요. 새로운 시작은 그 시장에 사람이 많든 적든 내가 하고 싶을 때가 가장 좋은 때예요. 어차피 사람이 몇 없는 곳은 안 될 곳인가 싶어서 불안해서 안 들어가요. 그럴 바엔 사람들이 몰려 있어도 잘 되는 곳에 들어가는 게 나아요. 지금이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나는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믿고 내 운에 힘을 실어주세요. 비참해지려 애쓰지 않을 것. 우리는 약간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타인의 삶을 구경하고 그 대가로 비참함을 지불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렇게 충족된 호기심으론 어떤 것도 얻을 수 없다. 그 에너지와 호기심은 어디까지나 자신의 삶을 돌보는 데 사용해야 한다. 그러니 타인의 삶에 기꺼이 친구는 되어주되 관객은 되지 말자. 몇 장의 사진으로 요약된 그들의 삶보다 우리에겐 우리의 삶이 더 소중하다. 스스로에게 변명하지 않을 것. 한심하고 부끄러워할 건 좋은 직장에 다니지 못하거나 성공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변명을 늘어놓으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자신이 기대했던 모습은 아닐지라도 스스로가 초라하게 느껴지는 걸 견뎌야 할지라도 변명을 덜어낸 진짜 자기 자신과 마주하자. 그리고 그 마주봄 끝에 가장 중요한 건 다시 시작하는 데 있다.
단단한 자존감을 가질 것. 자존감은 우월함에서 비롯된 우쭐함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인정받아서 얻어지는 일시적인 만족감도 아니다. 자존감의 본질은 자신에 대한 신뢰이자 행복을 누릴 만한 사람이라 여기는 자기 존중감이다. 이건 정신승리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자신을 신뢰하긴 어렵고 자신의 신념과 반대되는 삶을 살면서 자신을 존중하기도 어렵다. 자존감은 스스로가 믿고 존중할 내면 세계를 세우고 그 신념을 바탕으로 삶을 선택하고 행동하며 책임지는 삶의 일련의 과정에서 얻어지는 내면의 힘이다. 타인을 통해 자존감을 구하는 건 자기 삶의 통제권을 내던지는 일이다. 나다운 삶을 찾을 것. 나답게 산다는 것은 경험과 탐색 속에서 스스로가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법을 익히는 일이다. 프리랜서가 된다고 해서 나다운 것이 아니고 특이한 취향을 가졌다고 해서 나다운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며 삶을 일구는 나다운 삶이다. 그 시작을 위해선 당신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당신에 대한 글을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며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가치를 실현하며 살고 싶은지, 무엇에 행복해지는 사람인지, 나는 남과 어떻게 다른지, 자기 감각을 찾자. 누구의 기대를 위해서도 살지 않을 것. 우리는 그저 한 개인으로서 자신의 삶에 책임을 지고 살아갈 뿐이다. 그 삶이 부모님의 기대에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기대를 충족하기 위해서 살아간다는 건 사랑이 아닌 채무감이자 강박일 뿐. 내 삶을 책임지는 것이 나의 몫이라면 자식이 부모 마음대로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건 부모님 몫이다.
우리를 짓누르는 것이 부모님에게 받은 경제적인 지원에 대한 채무감이라면 살며 최선을 다해 갚으시라. 하지만 우리 삶까지 저당 잡혀 살지는 말자. 우리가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애써야 할 유일한 존재는 나 자신뿐이다. 자신만의 문제라고 착각하지 말 것. 프로이트가 규정한 정상의 기준이 약간의 히스테리, 약간의 편집증, 약간의 강박증이듯 정상이란 완전 무결한 것이 아니라 약간의 상처, 약간의 결핍, 약간의 부족함을 의미할 테다. 삶에는 각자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소수의 존재들일 뿐. 사실 당신이 어떤 가정 환경에서 자랐건, 사실 당신이 어떤 문제와 결핍을 가졌건, 그 무엇이건 다 정상이다. 사람들은 불행을 꽁꽁 숨겨두기에 모를 뿐, 세상에 보편적이지 않은 불행은 없다. 원치 않는 일이 닥쳤을 때 그것을 불운으로 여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 해프닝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다. 행복은 이 지점에서 결정된다. 희망의 근거를 만들 것. 요즘은 희망을 논하는 것이 고문이 되었다. 맞다. 현실감을 잃은 희망은 아편에 불과하다. 그렇지만 희망이 없다면 삶을 견딜 수 있을까? 언제나 최후의 진실은 현실의 기반 위에 희망을 품어야 한다는 것. 하루 네 끼를 먹으며 살이 빠지기 바랄 수 없는 것처럼 희망을 품고 산다면 방법을 찾아라. 그리고 방법에 대한 충분한 검토가 있었다면 그 고단함을 견뎌내라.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막연한 희망이나 대안 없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의 근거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삶의 경우의 수를 늘릴 것. 피천득은 장수라는 글에서 기계와 같이 하루하루를 살아온 사람은 팔순을 살았다 하더라도 단명한 사람이라고 말했다. 매일 비슷한 패턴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삶의 무수한 가능성과 다양성을 압축해버리는 일이고 자신의 삶을 잃어버리는 일이다.
그러니 주말에는 바다를 보러 가고 퇴근길에는 다른 길로 걸어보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이제까지 내가 시도하지 않았던 일들을 감행해보자. 우리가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은 손에 있는 생명선을 팔목까지 연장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풍경을 마주하는 일이다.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거나 어떤 순간이 지나가 버리거나 꽃이 시든 후에야 내 곁에 아주 소중한 것이 있었음을 깨닫게 되는 일은 얼마나 흔한지. 나는 하겐다즈 초콜릿 아이스크림 통을 들고 선 채로 이제 무언가를 잃고 나서야 애석해하지 않겠노라고 다짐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기로 했다. 앞으로 한 해 동안 구름이 아닌 햇빛을 보며 살겠노라고 생각했다. 감사는 인간의 특성 가운데 정신건강, 그리고 행복과 가장 큰 관련이 있다. 매일 밤, 심지어 일주일에 며칠만이라도 그날의 감사한 점을 세 가지씩 쓰는 사람의 경우 행복감이 올라가고 우울감이 낮아진다는 점을 발견했다. 감사 일기를 쓰면 심지어 숙면을 훨씬 더 잘 취하게 된다고 한다. 전문가들은 새로운 습관이 생기는데 이십일 일이 걸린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최근에 발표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대부분의 사람이 진정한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려면 두 달 이상에서 때로는 여섯 달까지 걸린다고 한다. 우리는 무엇인가에 익숙해져 버린다. 그래서 맨 처음에 그것이 아주 특별했던 이유를 잊어버리고 만다. 뇌 정밀 촬영 사진을 보면 사람이 어떤 대상을 맨 처음 보았을 때와 열 번째 보았을 때 뇌 반응이 상당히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프랑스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는 진정한 발견은 새로운 풍경을 찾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각으로 보는 것이다 라는 명언을 남겼다. 나는 침대와 농담과 통장을 공유하는 한 남자를 새로운 시각으로 볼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다.
우리가 항상 무엇을 해주길 원한다는 점이다. 결혼은 우리에게 어떤 지위를 부여한다. 일단 결혼을 하면 불행하거나 외롭거나 기본적인 존재의 위기를 겪으면 안 되는 것으로 인식된다. 그러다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을 느끼지 못하게 되면 당연히 배우자 탓을 하게 된다. 에픽테토스는 인생을 올바르게 사는 데 중요한 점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과 자신의 반응뿐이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인간이 일어난 사건 때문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자신의 시각 때문에 괴로운 것이다 라고 말했다. 엠마는 대학을 졸업하고 영화 제작사에서 인턴을 시작했는데 부모님이 집세를 내준다고 했다. 그녀는 이런 말을 했다. 제가 느끼는 감정들은 베베 꼬여 있어요. 부모님에게 의존해야 한다는 사실에 죄책감과 짜증이 밀려들어 감사를 느낄 틈이 없어요. 감사보단 죄책감을 더 느끼는 것 같아요. 그들은 부모에게 한없이 감사하기는커녕 부모님이 주시는 것을 마지못해 받아들였다. 나는 그들이 부모의 도움에 내심 고마워하지만 그것보다는 자기 삶을 자신의 힘으로 온전하게 다루지 못한다는 사실에 유감이 훨씬 큰 것 같았다. 부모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모습은 미래의 계획을 세우는 일과 현재를 누리는 일 사이에 균형을 유지하면서 감사의 본보기를 보이는 것이 아닐까 싶다. 날씨에 불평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봤자 아무 소용없다는 점을 안다. 그들은 그저 불만을 입 밖으로 꺼냄으로써 위안을 삼을 뿐이다. 마음속 생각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다. 하지만 일단 입 밖으로 나온 말은 감정에 영향을 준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영국의 화가이자 사회사상가인 존 러스킨이 나쁜 날씨는 없고 다양한 종류의 날씨가 있을 뿐이라고 했던 말이 떠올랐다.
우리는 경험을 더 원하면서 음미를 제대로 할 줄 모르는 경험 중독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로마 철학자 세네카는 견디기 힘들었던 일은 좋은 추억거리다 라고 말했다. 어떤 일을 겪을 당시에는 비참하게 느꼈지만 나중에 되돌아볼 때 그러한 경험에 감사하는 순간이 누구에게나 있기 마련이다. 데니얼 카너먼은 경험의 마지막 부분이 우리의 전반적인 기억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예를 들어 치료를 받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고통을 느꼈다고 해보자. 그렇다면 그 치료는 똑같은 고통을 치료 중간에 받았을 때보다 더 괴로운 기억으로 남게 된다. 친구 데이비드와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졌다. 나중에 지금 일을 생각하면 웃기겠다. 나는 우리가 흠뻑 젖은 채로 비를 피할 곳으로 달려갈 때 말했다. 어찌해서 실내로 들어가게 되자 나는 경험하는 자아와 기억하는 자아를 설명해 주었다. 데이비드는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면 어떤 자아를 만족시켜야 하는 거야? 어떤 자아가 나를 더 감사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경험하는 자아가 경험하는 순간에 감사를 표현하면 삶을 더 긍정적으로 보게 된다. 여기에 더해 기억하는 자아가 과거에 일어난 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또다시 감사하게 되는 것이다. 모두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음에 또 좋아하는 책에 대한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